네, 최규리의 국회톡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대장동 위례 신도시 개발 특혜 의혹에 연루된 혐의로 소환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28일 서울중앙지검 검찰청사에서 12시간 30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은 일전에도 이재명 대표에게 성남FC 후원금 사건으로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당시 이재명 대표는 검찰의 질문 대부분에 서면 진술서로 갈음한다로 답변을 하며 검찰과의 기싸움을 벌였었는데 과연 이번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검찰은 최소 두 번은 소환 조사를 해야 하니 오전 9시 30분까지 출석할 것을 요구했지만 이재명 대표는 1회 조사와 오전 10시 30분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초반부터 이재명 대표는 검찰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지 않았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이재명 대표는 10시 20분쯤 서울중앙지검에 지각 출석을 했습니다. 결국 오전 10시 30분부터 반부패 수사 일부가 위례 신도시 개발 사건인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에 대해 신문했고 오후에는 반부패 수사 3부가 대장동 개발 사업의 배임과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를 조사했는데 조사 과정에서도 양측은 마찰을 빚었다고 합니다. 우선 검찰은 100쪽 분량의 질문지를 준비했지만 우려한 대로 이재명 대표는 준비해온 33쪽의 분량의 답변을 서면 진술서로 갈음하며 사실상 묵비권을 행사했다고 합니다. 이에 검찰은 확인할 내용이 방대하고 심야 조사에 동의하지 않아 추가 조사가 필요해 2차 출석 조사를 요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출석 전부터 1회만 응하겠다고 한 만큼 2차 출석 조사는 거부할 공산이 더 커 보입니다. 조사를 마친 뒤 취재진이 2차 소환에 응할 것인지 묻자 예상대로 이재명 대표는 아무 대답 않고 서초동을 떠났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표는 계속되는 수사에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정적 제거를 위해서 국가 권력을 사유한 최악의 현장이라고 비판하며 겨울이 아무리 깊고 길다 한들 봄을 이길 수는 없다. 아무리 권력이 크고 강하다 해도 국민을 이길 수는 없다 했는데 검찰의 질문에 대부분의 서면 진술서로 갈음한다라고 답변한 이재명 대표의 차가운 겨울은 봄이 오고 꽃이 피고 계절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